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 NBD 감시자 마사로님께서 우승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겨줘야 됩니다. 이겨줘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 뭐 마사로 선수가
하스타를 하셨고요. 그리고 공군 맹, 또 맹계공 나왔죠. 맹계공의 공군 조향사, 아, 이렇게 된 상태고요.
어, 원거리에서
거미에다가 초크를 밴하셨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삼 세트 후반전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아마 이게 렉이 걸렸던 걸로 제가 알아요. 여기서.
거리가 약간 그 실망을 주면서 마사라가 있는 감시자는 하지 않았고
그래서 저 여기서 껴가지고 핑이 튀었는지 여기서 계속 아무것도 안 하시고 계시더라고. 뭐, 뭐 하시지? 뭐지? 했는데 이게 핑이 튄 거였다. <laughs> 해서 계속 돌아가 막. 그 와중에 해독기 두 개 남았어.
어떻게 돼?
아, 제
아, 지금 핑이
아, 핑이 튀어가지고 재경기를 합니다. 재경기를 하고 똑같이 픽이 됐어요.
큰 선수 이 선수를 좀 찾아가는 게 좋지는 될 것 같아요.
마사로님 바로 고누님을, 어, 찾아냈고요.
선수를 발견을 합니다. 마사로
뚝배기 맞았고.
시간에
솔직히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이때 뭐 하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못 봤어요. 한번 같이 봅시다. 어떤 플레이가 나오는지.
아, 맹인 같은 경우는
아, 맹인, 어, 우리 고누님이, 예, 어그로를 여기서 계속 끌죠. 끌고 있고 계속 크게 크게 돕니다. 촉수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안 들어가셨구나. 예, 벽, 벽 뒤를 노려보셨는데 안 됐고요. 고누님 바로 판자 내렸죠 또.
않았습니다. 마사로 선수.
어, 주권 주어하고 내리셨고 계속 저기 이용해서 빼고빼고 도시에 부시겠죠 당연히. 네, 이거 이 입장에서는 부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쭉, 쭉 쫓아갑니다. 계속 쭉.
때리네요. 안 때리고요.
이런 식으로 판자를 부실 때 다른 인성존으로 이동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 뚝배기 정말 잘 맞추셨고, 예, 판자를 뚝배기 진짜 잘 맞추시더라.
아, 이러면
예. 아, 진짜 어그로가 장난 없었어. 뭐 우주까지 영혼을 끌어 모으셔가지고 어그로를 끄시더라고. <laughs> 이제 뚝배기 몇 번 맞다 보니까 이제 마사로님이 경기를 하잖아요.
이거
이제
외측선 아
또 내릴 거라고 생각하고, 예, 플래시 평타 치셨고요.
아까는 실패했어요.
예.
하지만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그 splint 받고 다른데 그 거리 이용해가지고 큰 집을 한번 이용하시고 딴 데로 또 가시겠죠. 아마 아홉 시를 드셨을 거예요. 맹징이라. 아홉 시 드셔가지고, 예, splint 받고 또 딴 데로 가시려는 거예요. 이 거리를 절대 허투루 보내질 않는 겁니다. 섬세하게 보시면 이래요. 그 한 대 맞고 나서 그 splint를 이용해가지고 이동속도 증가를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거리를 벌려놔요. 그래서 그걸 허투루 쓰지 않아요.
그냥 이게 일반 플레이로 집중만 해도 괜찮다라는
정말 계속 돌죠. 계속 발자국 남기고 또 돌고.
아, 이거
여기서는 이제 거리가 좁혀졌어요. 또 이제 여기서 또 견, 경계를 하죠. 마사로님이. 그쵸?
자, 심연의 촉수 소환해 주면서
경계를 하고 촉수 피하고. 야, 진짜 와, 장난 없네.
바이아로
어그로, 어그로 봐. 마사로 입장에서, 마사로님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어. 이 상황이. 촉수 맞았고 이렇게 견제를 하시죠. 이렇게 계속 돌아가니까.
그렇습니다. 심연의 촉수를 이제 아파트 주면서 저기 이제 돌리게 되면은 후에 일격을 맞을까봐 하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맹인으로 하, 맹인으로는 그냥 판자 싸움 자체가 그냥 힘들어요. 솔직히.
벤치 선수가
삼십 퍼센트 행동속도 감소라는 디버프가 있는데.
원투 카운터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공구, 와, 촉수가 세 개 있어요. <laughs>
지금
촉수 뒤에 숨어있죠, 지금. 공군으로. 공군으로 촉수 뒤에 총 안 맞으려고 계속 숨어있는 겁니다. 여기서 살릴 거라 생각했는데 안 살려가지고 마사로님 평타가 날아간 게, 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군을 원 플러스 원을 했으면은 정말 상황 좋아졌을 것 같거든요.
원투를 못 걸어요.
고, 봐봐, 공터로 나가잖아. 보이세요? 아예 공터로 가버리잖아. 그래서 콜 떨어졌을 거야. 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야, 나가, 나와. 넓은 데로, 넓은 데로 와. 야, 총 쏴줄게, 총 쏴줄게 하고 넓은 데로 가버려. 여기 가면은 마사로님은 숨을 게 없는 거야, 여기. 그럼 총 맞을 수밖에 없어요, 가면은 여기.
총의 응시를 아
근데 못 가잖아요. 못 가. 계속 여기 총 쏜다, 총 쏜다. 나 쏠 거야, 쏠 거야. 계속 하고 안 쏘죠.
한 개 남은 상황이고요.
안 쏴, 안 쏴. 라면은 이 시간 엄청 벌었잖아, 여기서도.
아, 어떡하죠 이거?
공부를 먹으면서 공부를 쫓느냐 맹인을 쫓느냐.
아, 결국
예, 결국에는 맹인하고 거리가 너무 많이 벌어져가지고 해독기를 하나로 막 가속까지 붙었죠. 이 상황에서 게임이 전부 터졌어.
아, 다 열렸어요.
<laughs> 아드까지 켜져버렸고 아드콜을 냈어요. 그냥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냥 아드 켜 하고.
들어갔고.
아, 이게 너무 어려워졌는데요, 마사로 선수. 보누 선수 이거 뭐 잡혀 죽는 건가요?
아니, 이러면
이거 보누 선수, 보누 선수는 잡고 싶을 것 같아요. 무조건.
예, 총 피하려고 구석 가신 거예요. 이거 뭐 마사로님 바보도 아니고 여기서 이 무빙을 왜 쳐요? 여기서 <laughs> 마사로님이 뭐 바보도 아니고 핑, 핑이 튀었을 수도 있겠지만 전판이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런 무빙을 왜 쳐요? 이유가 총 피하려고 한 것밖에 없습니다. 계속 쏴, 쏴, 나 쏜다, 쏜다, 공구를 계속 쏜다, 쏜다 하고 마사로는 빨리 쏴, 쏴, 쏴 하는 거예요. 그 시간 동안 메인 도망가고 안 쏴, 계속 안 쏴, 계속 계속 안 쏘는 거야.
여기 지금 아 이거
계속 끝까지 아꼈잖아요. 끝까지. <laughs> 초, 초 갖고 그냥 창원 가시려고, 저 뭐야, 탈출하시려고.
되면서 보누 선수도 빠져나갈 수 있죠, 이러면.
벌써 유독기 다
어, 총을 저렇게 들고만 있는 걸로도 공구는 굉장히 힘이 됩니다.
너무 어려워졌는데요.
그 들고 있는 자체만으로도 위협적이에요.
아니, 이러면
제가 그 예전에 공군 한참 했을 때 그때 플레이 보면 저런 식으로 많이 플레이했죠.
한 대 때렸어요 지금.
어, 안 쏴, 안 쏴, 안 쏠 거야 나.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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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쏘는 편이야 하고 쏴버리고.
안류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들 이거 이거를 잡아도 이렇게 잡아도 너무 늦었어요. 이미 플래시인 거 들통났고 다 나가버리죠 그냥. 그래서 이겨가지고 에이디 클랜 분들이 어,
그리고
진출을 하게 됩니다, 결승전으로.
일 점 획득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다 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 마사로님이 게임을 뒤집을 수 있었던 거는 여기서 공구 원 플러스 원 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이게 진짜 좋았어, 이 상황이.
감시자 유저라 대회 때 그냥 감시자만 응원했는데 저판이랑 결승전 막판 때 눈물 날 뻔.
어, 여기서 어, 이 원 플러스 원, 원을 못한 게 정말 많이, 예, 컸던 것 같아요. 저기서 원 플러스 원만 했었어도 게임 어떻게 됐을지 몰랐어요.
못 걸어요.
이 상황에서 이 심리전을 안 했다고 해도 이미 아드레날린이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laughs> 힘들었을 거야. 이거 완전 굳히기 들어간 거죠, 이거는. 벤츠, 이 뭐냐, 공구님 누구지? 벤츠님 플레이가 저 굳히기 들어간 거야, 게임. 예, 완벽하게 그냥 굳히기.
아,
그래서, 음, 끝이 납니다.